안녕하십니까. 미래 디자이너 김현곤입니다. 그림으로 생각하는 인생 디자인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비즈니스와 서비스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즈니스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비즈니스를 한마디로 알기 쉽게 정리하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 모든 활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나쳐버리기 쉽지만 모든 비즈니스에는 실은 고객이 들어있습니다. 모든 비즈니스에 고객이 들어있다는 점에서 실은 비즈니스는 서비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즈니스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서비스 경쟁력을 키우는 것이 좋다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의 관점에서 내가 제공하는 핵심 고객은 누구인지, 그 고객에게 서비스를 어떻게 제공하는 것이 좋을지, 어떤 방법으로 제공하는 것이 좋을지, 이렇게 서비스 관점에서 나의 비즈니스를 생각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비즈니스는 서비스로 통합니다. 나의 서비스 경쟁력이 나의 비즈니스 경쟁력이 됩니다. 더 나아가 나의 서비스 경쟁력이 내 인생의 경쟁력으로 연결됩니다. 그림으로 생각하는 인생 디자인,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미래 디자이너 김현곤이었습니다.